일 등급 냉장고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오브제 팔칠공엘 매직스페이스 메탈 포 도어 디오스 냉장고는 그야말로 가전의 혁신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디자인과 색상 선택의 다양성으로 주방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팔백칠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대가족의 식재료를 충분히 보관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특히 매직 스페이스는 자주 꺼내 먹는 음료나 간식을 따로 보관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소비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에 대해 기대 이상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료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 환급 혜택까지 더해져 가격 부담이 줄어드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은 신혼집 가전이나 오래된 냉장고를 교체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